안녕하세요. 약빨TV의 약형입니다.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는 20,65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지금 하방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시 2만원을 찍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카카오뱅크의 매수 타점은 2만원입니다. 네. 일단 2만원 근처에 오면 이 근처에서 매수를 한번 해보시면 돼요. 네, 여기서 매수를 하시고 기다리시면 다시 이런 것처럼 다시 상승을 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지금 일단은 조금 다시 내려오긴 하지만 여기 2만원에 도착을 하면 매수를 하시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원랜드입니다. 강원랜드는 16,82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다시 제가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잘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17,200원 위로 올라와야 됩니다. 네. 여기는 아시다시피 강원랜드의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일봉이 밑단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요 위를 올라와야 다시 상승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올 때까지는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잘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조만간에 안착을 할 것 같습니다. KG스틸입니다. KG스틸은 6,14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 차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6,750원, 6,880원 여기를 넘어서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그 밑에 있지만 지금 꾸준히 오르고 있고요. 제가 전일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이는 요 음봉, 여기서 기간 60만 주를 팔았는데 이 이후에 여기까지 60만 주를 매수를 다시 했다고 했습니다. 이제 그 매수를 하자마자 지금 또 올라가거든요. 예. 어차피 지금은 원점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예, 원점으로 돌아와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예. 얘는 여기가 가장 돈이 많이 몰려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여기가 마지막 지지 라인입니다. 지금 저항 라인인데 일단은 무조건 여기 올라와야 돼요. 상폐가 될 거 아닌 이상은 무조건 여기로 올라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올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예, 다음 주에는 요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모레지입니다. 아모레지는 24,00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네, 제가 지난 방송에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여기 23,250원, 네, 이렇게 이틀 동안 급상승 나오고 여 위에서 놀고 있다가 여기서 뚫고 올라가면 제가 27,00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 올라왔지 않습니까? 네, 거래량 뿜으면서 나쁘지 않습니다. 얘는 이미 여기가 바닥이에요. 네, 여기가 바닥입니다. 진짜 여기서 사신 분들은 진짜 땡 잡으신 거예요. 진짜 여기까지 오는 그런 종목이 아닌데 진짜 제가 보는 진짜 마지막 바닥이라고 보여지는 자리인데 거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이번에. 여기서 사신 분들은 진짜 축하드리고요. 예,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제가 보기에 다시 여기 내려오는 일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한 진짜 1년 지나고 2년 지나면 여기는 나중에 볼 수 없는 자리가 될 겁니다. 이 자리는. 지금 뭐 잘 가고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케이엠더블유는 8,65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이 종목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7,790원, 6,660원 매수 타점은 여기입니다. 아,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안 내려오네요. 네. 이것도 내려와야 됩니다. 예. 내려오길 기다리고 있다가 여기서 사셔야 돼요. 네. 여기가 매수하기 제일 좋은 타점입니다. 지금은 좀 떠있긴 한데 지금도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나쁜 자리는 아닌데 그래도 여기서 사는 것보다 여기서 사면 사놓고 기다리는 동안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좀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7,790원 밑에서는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 오픈 채팅에 약빨TV라고 치시면 제가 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비번은 12345번이고요. 시간 되시거나 좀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는 이제 본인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